얼마전 취리히 대학교의 연구팀은 과거 태양계에 있었던 대사건으로 지금의 지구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기후를 가졌던 금성이 지옥으로 변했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검증했으며 이 내용은 아카이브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인 금성은 지구와 거의 비슷한 질량일 뿐 아니라 거의 동일한 물질 구성으로 지구의 쌍둥이 행성이라고 불리는데요. 금성이 지구와 이처럼 동일한 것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사십오억 년 전에 태양계가 탄생할 때 같은 궤도의 태양계 디스크에서 탄생했기 때문에 행성으로 성장할 때 재료풀이 동일했을 뿐 아니라 밀도와 질량까지 유사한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나 지구와 유사한 금성의 표면 온도는 무려 섭씨 사백팔십 도에 기압은 구십 기압 정도로 말 그대로 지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극악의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과학자들은 금성이 지구보다 태양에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지구보다 더울 것은 예상은 했지만 금성의 위치는 지구보다 고작 태양의 삼십 퍼센트 더 가까운 정도였기 때문에 지구의 열대 기후 정도일 것으로 추측을 했죠. 하지만 금성으로 발사된 탐사선들은 대기에 진입하자마자 말도 안 되는 기압 데이터를 보내오면서 통신이 끊겨나갔고 예상보다 금성이 더 고온 고압임을 알게 된 과학자들은 설계를 변경해서 베네라 구 호를 착륙을 시키면서 금성의 혹독한 환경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금성 대기의 주성분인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라 불리는 온난화 효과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이때 처음으로 알게 되죠. 그리고 당연히 산업혁명 이후에 지구도 화력발전소와 내연기관에 의해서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생겨나면서 이산화탄소가 두 배 넘게 급증을 했으므로 지구도 금성온난화처럼 온난화 효과가 진행 중입니다. 문제는 어쩌다가 금성이 이런 온난화 효과가 일어난 건지 정확한 사건 경위는 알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얼마전 취리히 대학교의 연구팀은 과거 태양계에 있었던 대사건으로 지금의 지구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기후를 가졌던 금성이 지옥으로 변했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검증했으며 이 내용은 아카이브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금성은 지구와 비슷한 질량과 밀도를 가졌지만 굉장히 특이한 것은 이상한 자전속도입니다. 금성의 자전속도는 무려 이백사십삼 일인데 금성이 태양을 이백이십오 일 만에 한 바퀴를 도는 걸 생각하면 일 년보다 하루가 더 긴 정말 이상한 행성이죠. 심지어 자전 방향이 태양계 행성들과 반대인데 태양계의 행성들은 사십오억 년 전 태양계 디스크의 각운동량으로 탄생했다는 것을 생각하면 반대로 자전하는 금성은 과거에 뭔가 심각한 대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언제 어떤 종류의 대사건으로 금성이 이렇게 된 건지 확실히 알기는 어려웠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이번에 연구팀은 슈퍼컴퓨터를 이용한 쓰리디 유체 역학 시뮬레이션을 수십 차례 돌린 결과 금성의 밀도나 물질 조성, 자전 데이터에 기반해서 과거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재현하는데 성공했다는 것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사십억 년 전의 금성은 지구와 거의 비슷한 자전 속도에 적당한 대기압을 가진 행성이었지만 지구 질량의 거의 일 퍼센트에 달하는 소행성에 충돌하면서 완전히 다른 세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약 사십억 년 전에 태양계 대폭격의 여파로 지구와 금성 사이에는 지구 질량의 일 퍼센트에 달하는 거대한 소행성이 자리 잡게 되었는데, 문제는 소행성이 안정적인 궤도를 가지기에는 지구와 금성의 중력 영향이 너무 큰 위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태양계 대폭격인 후기 대폭격은 사십일억 년 전에서 삼십팔억 년 전에 있었던 미지의 사건으로 태양계의 거의 모든 행성과 위성에서 그 증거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연대 측정으로 확인해보면 달에 생긴 크레이터의 대부분은 이 후기 대폭격 시기에 형성된 것으로 아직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현재의 정설은 사십억 년 전쯤에 다른 별 하나가 태양계와 거의 충돌할 뻔한 사건이 있었고, 이때 태양계와 충돌할 뻔했던 그 항성계의 소행성들의 궤도들이 전부 다 틀어지면서 무수히 많은 소행성과 행성들이 서로 충돌했던 아비규환의 사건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시기에 지구와 금성 사이 궤도로 소행성 세레스보다도 거대한 소행성이 진입을 했고, 불완전한 궤도를 가졌던 이 소행성은 약 초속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금성 자전 반대 방향으로 이십 도 각도로 충돌했다는 것이 시뮬레이션의 결과입니다. 이 때문에 대략 이십 시간의 자전 속도를 가졌던 금성의 자전이 멈추는 걸로도 모자라 역자전을 하게 되었고, 자전 방향이 바뀌면서 지각 아래의 핵의 다이나모 효과가 점점 더 약해지게 되었다는 것이고, 결국에 오에서 십억 년 후 지구보다 강한 자기장을 가졌던 금성의 자기장은 다이나모 효과의 소멸과 함께 점점 사라지게 된 것이죠. 다이나모 효과가 사라지면서 금성 구름 속의 물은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서 발생한 산소가 발화하면서 이산화탄소 대기가 주성분이 되면서 금성의 온난화 효과가 가속되어 결국 현재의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는 거의 십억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어난 일이고, 결국 사십억 년 전 금성에 있었던 충돌의 여파가 금성의 온난화 효과를 만들어서 십억 년 동안 서서히 지옥으로 변해간 것이죠. 사실 금성이 현재의 상태가 된 것은 과거의 소행성과의 충돌 때문이라는 것은 정설이었지만, 이번 연구는 기술의 발전으로 무려 사십억 년 전에 일어난 이 소행성의 질량과 충돌 속도, 충돌 각도까지 전부 시뮬레이션으로 구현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특히나 금성에 충돌한 이 소행성은 어쩌면 금성 대신 지구에 떨어졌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지구에 사는 우리 입장에서는 천운인 것이죠.
그런데 이 내용과 최근 금성 관측 결과들을 종합하면 어쩌면 금성에는 진짜로 생명체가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십억 년 전까지의 금성은 지구보다도 생명이 출현하기에 좋은 환경이었고, 지구가 사십이억 년 전에 거대 미행성과 충돌로 인해서 달이 만들어졌음에도 고작 사억 년 만에 생명체가 탄생한 것처럼 금성도 소행성 충돌 이후에도 자기장이 사라지고 온난화로 불지옥이 되기까지 최소 수억 년 이상의 시간이 소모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생명체가 출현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금성의 대기에서 유기물의 흔적인 포스핀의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그 위치가 지구와 비슷한 온도와 기압 조건을 가진 금성 대기 상층부에 존재한다는 게 단지 우연이 아니라 생명 활동의 결과물일 수가 있습니다. 사 년 전에 발견된 금성의 포스핀도 이상한 디에이치 비율도 전부 금성 대기 십에서 백 킬로미터 고도에 위치해 있는데, 이 위치는 금성의 온난화 효과로부터 자유로워서 비교적 시원하고 기압도 지구와 비슷한 정도의 위치로 사십억 년 전 금성이 지구와 비슷한 환경이었던 걸 생각하면 그때 탄생한 미생물이 살아남았다면 아직도 이 대기 중에 생존 중일지도 모른다는 가설이 가능합니다. 지구와 쌍둥이 행성으로 태어났고 어쩌면 생명체가 탄생했을지도 모르지만 불운한 사건으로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된 금성은 어쩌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임계점을 넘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참고서가 아닐까요? 그럼 이만.